지금 여러분은 부산의 목소리 자갈치 아지매를 듣고 계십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아지매 방송을 들으이소. 함께 목소리를 내주이소.
자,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아침 부산의 문화예술 다양한 소식과 이슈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플랜비 문화협동조합의 지식공유실 박진수 팀장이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그 지난번에 오셨을 때 수영구를 한번 쭉 둘러봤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야, 이 수영구가 이런 곳이었어 라고 깜짝 놀랐는데 오늘은 부산 지역 어떤 구를 둘러볼까요?
오늘은 부산을 대표하는 랜드마크인 오륙도가 위치한 남구에 대하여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예, 남구 하면 이제 오륙도, 신선대 이런 뛰어난 자연 풍경을 보이는 곳이 많은데 지난 방송에서 지역이 위치한 환, 지역, 자연 환경이 문화에 많은 영향을 준다 이렇게 하셨는데 남구가 지닌 지리적 특징은 뭘까요?
네, 오륙도와 신선대는 모두 남구의 남쪽에 위치해서 바다와 맞닿아 있습니다.
예.
특히 오륙도는 이제 동해안 트레킹 코스인 해파랑길, 남해안 코스인 남파랑길의 출발지로서 동해와 남해의 경계를 이루고 있는 곳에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음.
또 남구의 북쪽은 구릉지로 어, 황령산이 위치하고 있고 서쪽에는 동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음.
전반적으로 그래서 남구는 북쪽으로는 좀 높고 중앙 상대적으로 낮고 남쪽인 바다 쪽으로 갈수록 다시 고지대로 이루어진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자체가 육지에서 바다로 돌출된 반도의 형태인데요. 이로 인해서 이제 영도와 함께 이제 부산항의 비바람을 막아주어서 부산항이 반, 번성할 수 있었던 어떤 기반이 되었습니다.
음. 이제 뭐 남구에서는 옛날부터 많이들 사셨고 남구 용호동 쪽 가면은 엄청 자부심 강한 분들도 많아요.
예.
네, 맞습니다.
예.
네.
어, 근데 이제 바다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남구의 특징, 뭐 어떻게 지역의 문화에 영향을 준 건가요?
남구 역시 이제 부산의 해양 문화에 많은 영향을 주었는데요.
예, 예.
오륙도 이기대 신선대와 같은 좀 뛰어난 경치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특히 산업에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음.
네.
감만부두에는 천구백오 년에 설치된 부산항 최초의 등대인 재래등대가 위치하고 있을 뿐 아니라 오늘날까지도 물류산업의 중심지로 굳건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감만부두가 형성되기 전에 과거에는 동명부두가 위치했었는데요. 이 동명부두를 기반으로 부산을 대표하던 대기업이었던 동명목재 상사가 번성할 수 있었습니다.
음.
동명목재는 한국 최고의 목재 기업일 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의 합판회사였습니다.
음.
그리고 또 동명목재뿐 아니라 미국의 합판을 최초로 수출한 성창기업, 동국제강 등이 모두 남구에 위치하여서 이 동명부두를 기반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래서 남구의 해양문화는 단순히 자연경관뿐 아니라 부산이 가장 번성했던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산업 전성기와 가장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는 점에서 좀 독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뭐 동명목재 얘기만 들어봤는데 요게 이제 당시에 세계 최대 목재 회사라는 거, 요게 참 재미있는
음.
네, 맞습니다.
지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동명대학교도 동명불원으로 흔적만 이제 볼 수 있지. 근데 이제 이렇게 많은 공장과 산업시설이 위치하면 노동자들도 굉장히 많이 필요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갈 수 있겠는데요. 두 번째 제가 꼽은 키워드는 아픈 역사인데요. 사실 이 산업이라는 것이 공장만 짓는다고 운영되는 것이 아니고 일하는 노동자가 필요합니다.
음. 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남구 우암동, 감만동 일대에는 이런 노동자들이 상당히 많이 거주했는데요. 물론 이런 노동자분들이 이제 외지에서 오신 분들도 계셨지만 이제 그 전에 이미 살고 계시던 분이 계셨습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이제 바로 피란민들이셨습니다.
음.
네.
예, 오늘 한국전쟁 발발일인데요. 이 한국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부산의 피란민들이 오셨는데 이제 원도심 지역과 더불어 남구 일원에도 많이 정착하셔서 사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뭐 먹고 살 게 앞날이 막막할 때 여기가 일단 부두가
네.
네, 맞습니다.
있으니까 와서 이제 일거리를 찾아서 오셨다. 그래요. 생각해 보면은 그 원도심 쪽이 조금 먹고 살기는 더 나은 환경인 거 아닌가요? 그러면?
물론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조금 남구에 자리 잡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소막사 때문인데요.
예. 음.
이 동명부두가 산업화로 이제 번성하기 이전에는 과거에 일제강점기 때 적기부두가 이 일원에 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이 적기라는 말은 일본인들이 이제 우암동 일원을 파보니까 흙이 붉다고 해가지고 붉은 언덕이라는 뜻으로 붙였는데요.
네.
일본은 여기에를 대규모로 매립하고 철도와 항구시설을 갖추었는데 바로 소를 일본으로 수탈해 가기 위해서 이런 시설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당시에 조선소의 약 칠십 퍼센트가 이런 우암동 소막소와 검, 검역소 등을 거쳐서 일본으로 반출되었던 좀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것이 해방 이후에 비어 있다가 이제 아름아름 이제 귀한 동포들이 와서 사시다가 한국 전쟁이 터지자 많은 피난민들이 이런 비어있는 건물에 들어가게 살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뒤이어 산업화가 되면서 피난민들이 노동자로서 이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암동에 가보시면 일 층보다 좀 이 층이 큰 가분수 집이나 또 북한에서 먹는 순대나 또 부산을 대표하는 음식인 밀면 같은 것들이 나올 수 있었던 피란 문화의 바탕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일제가 이제 소를 수탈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물에 전쟁 때문에 온 피난민들이 몰려 살고 또 그분들 부산 발전 이뤘고 방금 말씀하셨던 부산 대표하는 음식 밀면도 저 이런 아픈 역사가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음.
또 이런 아픈 역사를 대표하는 공간이 남구에 위치하고 있지요.
네, 맞습니다. 바로 유엔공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유엔기념공원은 세계 유일의 유엔 기념묘지로서 지금은 열한 개국 이천삼백십일 구의 유해가 잠들어 있습니다. 특히 영연방국가와 터키 소속 유엔군들의 유해가 많이 남아있는데요.
예.
음.
이는 이제 전사한 곳에 시신을 매장하는 풍습 때문에 많이 남아있습니다. 사실 가까이 이것이 위치하다 보면 우리가 그 가치나 중요성에 대해서 무뎌질 때가 많은데요.
맞습니다.
유엔공원 같은 경우에도 좀 그런 경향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부산과 과거 한국의 아픈 역사를 대변하는 공간이자 이제 미래 평화의 좀 중요성을 강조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굉장히 중요한 문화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뭐, 어, 뭐 여러 가지 의미도 있지만 가면 참 예쁘게 잘 꾸며놨다라는 생각이
네, 맞습니다.
네.
들어서 한 번쯤 아이들 손 붙잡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일제강점기 한국전쟁에 이른 아픈 역사에 이어서 자연스럽게 이제 문화공간 얘기를 해본다면 여기 뭐 박물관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이제 유엔공원을 중심으로 다양한 부산의 공공문화 공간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시립박물관을 비롯해서 이제 부산 공공문화예술회관의 어떤 큰 형격인 부산문화회관, 유엔평화기념관, 국립일제강제동원역사관, 부산예술관, 예술회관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공공기관이 좀 밀집해 있다는 점에서 좀 독특한 특징을 남구는 보이고 있고요.
음.
또한 이것뿐만 아니라 주변에 경성대, 부경대, 부산예술대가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청년들을 중심으로 한 인디문화 공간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예.
특히 이제 소극장이나 밴드 라이브 클럽이나 힙합 클럽 등이 이제 부산대와 함께 부산에서 가장 많이 위치하고 있을 뿐 아니라 이제 최근에는 좀 문화와 소비가 결합되어서 있, 있는 복합 문화 소비 공간이 좀 증가하고 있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예. 이 경성대, 부경대 인근 공간 중에서 한번 방문해 볼 만하다고 추천하시는 곳 있습니까?
저는 경성대 인근에 있는 문화골목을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는데요.
네.
예, 예.
이 문화골목은 이제 도로를 접하지 않은 주택, 주택 다섯 채를 연결해서 길을 만들고 이제 최대한 주변 풍경이나 건물 구조를 해치, 해치지 않는 형태로 이제 재개발한 건물입니다.
음.
이천팔 년에 이 건물이 세워졌는데요. 당시에는 막, 막 도시 재생이나 아니면 보존형 개발이라는 개념들이 생겨나고 있을 때였습니다.
예, 예.
그런 점에서 이 건물은 굉장히 좀 센세이션한 부분이 있었고
네.
음.
이천팔 년에 그래서 부산 건축 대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 건물에 입주한 상업시설도 좀 굉장히 이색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네.
예, 예.
이제 엘피 음반을 틀어주는 라이브 바, 그리고 갤러리 기능을 갖춘 카페, 그리고 막걸리집, 그리고 일본식 선술집, 소극장이 이 한 건물 안에 모두 위치하고 있어서 지금 부산에도 다양한 복합 문화 공간이 생겨나고 있지만 사실 그 시작을 이 문화 골목이라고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한번 방문해 보셔서 식사도 하시고 공연도 보시고 술도 드실 수 있는 공간이면서 또 건물 외관이 굉장히 독특해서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음. 음.
아마 이 많은 분들이 여기 오셨을 것 같아.
예, 저도 가봤어요.
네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예예. 처음에 여기 예.
그러니까 엘피 음반 들려주는 데 가서 제 노래, 제, 제 또래의 그 노래를 딱 틀어주는데
네네. 음.
네.
네.
아주 어린 친구들이 다 따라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주
아,
<laughs> 예.
흐뭇했던. <laughs>
근데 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 여기가 생겼을 때 정말 부산의 자랑 중에 하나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아주
많은
맞아요.
핫한 곳이었습니다.
분들이 예 맞습니다. 예. 어 이제 여기가 바로 이제 식사에 공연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의 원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는데 어 또 마지막으로 방문할 만한 행사 소식 준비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유엔 평화기념관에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 솔저 전시회인데요. 얼마 전에 이제 방송에서 좀 알려져 가지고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라미현 작가님의 한국전 참전 용사의 사진을 찍는 프로젝트의 전시회입니다. 이 전시는 지난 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되어서 올 실월 이십구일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네.
특히 이 전시장에 들어가면 여러 명의 참전 용사를 찍은 십칠 점 오 미터가 되는 굉장히 큰 메인 사진이 눈에 띄는데요.
음.
이 사진 속에서 이제 참전 용사들의 어떤 표정이나 눈빛이나 이런 것을 보고 있자면 좀 말로는 표현하기 좀 어려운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특히 뭐 오늘이 한국전쟁 기념이 발발일이기도 해서 유엔
네.
네네.
평화공원 자 인근에 이 기념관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공원을 한번 방문해서 보셔서 이제 전시회를 보시면 좀 더 다른 감각으로 작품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이 참전용사 전시회를 만든 그 작가를 저희가 전화를
예. 음.
아, 네.
연결해가지고 그러니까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그렇게 참전용사분들을 어렵사리 만나가지고 그분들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또 이렇게 전시회를 한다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이곳이 바로 남구에 위치해 있군요.
네.
지난
남구의 평화기념관이라고 이제 유엔 기념공원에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사실 아까도 이제 언급했지만 우리가 만약에 다른 지역이나 다른 나라 여행 가면 요런 게 있다 하면 꼭 찾아가 보는데 부산에 있으니까 잘 안 가게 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이런 의미 있는 날 또 꽃뿐만이 아니라 이런 전시도 하고 있다니까 한번쯤 찾아보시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
네. 근데 진짜 유엔 기념공원 옆에 뭐 박물관이 있고 박물관 옆에 문화회관이 있고 문화회관 옆에 뭐 그 일제 강제동원 역사관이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딱 지나가는 그 굳이 박물관에 들어가지 않아도 그 느낌이 뭔가 좀, 좀 색다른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일단 공공문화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하기 때문에 이제 가시면은 굉장히 조각공원도 조성이 되어 있고 편한 벤치들이 있는 평화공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건물들 속에서 이런 것들, 우리 일상 속에서 이런 것들 문화와 이 역사를 함께 느낄 수 있는 독특한 감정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어, 남구 특히나 오늘이 이제 아, 육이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의미를 생각하시는 방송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아, 지금까지 아, 플랜비 문화협동조합 지식공유실의 박진수 팀장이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곡 하나 남기겠습니다. 에스지 워너비 요즘 뭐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네네. 방송 프로그램이 참 이래서 대단하다 하는 생각이 들던데, 예, 에스지 워너비의 내 사랑.
예.